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관 앞입니다. 눈이 오고 있어요. 눈이 쌓였어요. 아, 정말 눈길은 무서워. 거의 첫눈? 아, 마스크 했구나. 아, 마스크를 해야 되는데 마스크를 안 했네. 눈이 오고 있어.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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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이런 날은 안 가고 집에 딱 있고 싶은데 갈까 말까 안 가도. 아, 뭔 저거 쓰레기장도 또 가게를 가봐야 그러니까 걱정이 돼서. 신랑 발자국. 요새는 공판장 잘 안 가고 있어. 아, 딱 먼저 왔으면 여기다 하트 같은 거 딱 그래. 이야, 우와, 수북하다. 우와, 어우, 손 시려. 아하하, 하트를 내가 남겼다. 아, 손 시려. 으아, 손 시려.
여기 박스 낼 테니까 좀 봐줘.
어, 빠꾸 할 것도 없는데. 영 점 삼까지 사까지만 하면 되지.
어?
삐삐삐 영 점 삼이나 사까지만 해야 된다고.
음, 알았어. 일주일에 거시기만 탁 때려. 이걸로. 너무 빠지 말고.
거의 안 한다시피 해서 꺾어야겠는데. 차간 거리가.
타? 아, 추워라. 으아, 광주는 눈이 와가지고 난립니다요. 바닥 미끄러워가지고. 평소에 삼십 분 거리인데 아마 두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가는. 아우, 눈만 오면 진짜 집도 가기도 싫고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미치겠어. 눈이 오늘 저녁이 문제겠는데 오늘 저녁에 쌓여가지고 내일 아침에 출근길에 또 비상사태가 걸릴 것 같아요. 거북이. 내일 또, 또 한 시간, 두 시간 걸려가지고 출근을 해야 돼. 아휴, 나오기 싫으네. 어쩌지? 못 살겠다. 눈만 오면. 아, 너무. 눈 좀 오지 마소서. 어, 저는 지금 시장에서 퇴근길인데요. 어, 평소에는 삼십 분 걸리는 거리가 한 시간 반이 걸리려나, 이렇게 가면은 두 시간이 걸리려나 모르겠어요. 올해 안에는 가겠죠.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어, 눈이 내일까지, 아, 설날 일월 일일까지 계속 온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모두 새해에는 코로나도 잡히고 건강하고 행복한 웃음 만드는 유튜버 되기를 바랄게요. 어, 나는 달리고 싶다. 이게 뭐냐, 차가 걸어가는 게 훨씬 빠르겠다. 차라리, 차라리 걸어갈 걸 그랬나 봐. 아, 첨단까지 언제 가냐고 지금. 아, 송정리에서 일곱 시에 출발을 했는데 아리랑고개 넘고 이제 우산동, 우산동도 못 미쳐 왔는데 이렇게 속도가 이래 이래.
이놈은 또 이리 오고 싶다네.
아이고, 언제 첨단 가냐. 첨단 사는 친구들 좋겠다. 나는 집에를 못 가고 이런다.
아까는 막혔는데 이제 이거는 확 뚫린 거. 와, 아침에는 그래도 양반이지. 내일 아침에가 대란이 일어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출근 못합니다. 이런 상태로. 이거는 어이, 내일 아침은 장담컨대 한 시간 반 이상 걸릴 것 같아. 지금 한 시간인데 지금 월곡동도 못 왔으니까. 음, 내일 출근 안 할 거야. 출근 안 해. 아, 진짜. 출근해도 눈 오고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도 해야 되고 사람이 저기 하니까 나갈 수가 없어요. 난리 난리가 뭐 일월 일일까지 온다는데 내일도 오고 모레 모레까지. 아이고. 아, 그 손님이 일월 일일 날 또 뭐 병어랑 간해놓으라 해가지고, 아, 그것 때문에 걱정이네. 그걸 해놓으라겠는데. 어, 오빠 천천히. 저 택시. 이런 길도 나오는구나. 아, 첨단 곧 진입. 어, 무서워. 진짜. 두 시간, 한 시간 걸려서 내가 송정리를 가서 얼마를 번다고. 내일 가야 되냐? 이렇게 가면은 내일 아침에 가도 저기 한데. <laughs> 이렇게만 달리면 내일 아침에도 출근할 건데. <laughs> 내일 아침에 여기서 저 하남까지는 괜찮은데 하남에서부터 예, 그렇다니까. 아, 이런 길도 있어요. 실크로드. 아, 역시 우리 동네가 최고. 이렇게 길 넓고 저겐디 월곡동 아이고 길 좁아갖고 병목현상 그냥 차는 가도 못하고 거기서 한 시간을 버려불고 송정리에서 월곡동 하남까지 오는데 한 시간이 걸려요. 첨단 우리 동네 좋은 동네. 도로 뻥뻥 뚫려갖고 이 차가 하나도 없네. <laughs> 우리 동네. 아, 우리 동네 좋은 동네 진짜. 내가 시장을 <laughs> 떠나든가 이렇게 차도 하나도 없고 그러는데 말이야. 자, 우리 집 이제 들어갑니다. 우리 집 앞에 마트인데 떡집 일찍 문 닫아서 떡국 하나 사갈라 했는데 그거 안 되고, 떡국 떡살이 마트에 있을까? 이따가 저거 후문에 가면서 그 혹시 떡살 있으면 번호 만나 해서 내일 어쩔지 모르니까 내가 만변에서 안 갈지 만변에서 갈지 모르니까 떡국을 하나 사다 놓고 어, 어.
어, 우리 집 정문 나타났다. 후덜덜덜덜. 오늘 또 안전하게 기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우리 아파트는 이렇게 널널 빵군데 진짜 다들 일찍 들어와서 자리가 있을라나 모르겠네. 어, 조심 마지막까지 천천히 천천히. 나 우리 차는 내가 무거워하고 이게 탁, 네, 저기 이럴 때는 뚱뚱한 사람이 좋아. 가벼운 사람은 더라고요. 어, 거긴데 이제 다 일찍 들어왔고 자리가 없습니다.
저 놈이 들어가 보려고 그러냐?
어, 그놈이 그리 들어가?
거기 서버렸어. 여기 있다.
아, 달이 떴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